AI, 로봇, OLED, 우주항공.
우주항공. 네.
근데 여기서 OLED가 딱 이렇게 좀 뭔가 다른 느낌이 있어요.
그쵸.
예.
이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뭔 디스플레이냐, 그거 중국한테 밀린 지 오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거 다 바닥에 기고 있다.
약간 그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기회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같은 맥락으로 조선주도 되게 좋게 보고 있는데,
반갑습니다. 한주주입니다. 오늘은 수빈쌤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인데요. 네, 요즘 수빈쌤이 운영하시는 부자티비가 정말 흥하고 있는데요. 부자티비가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수빈쌤이 여러 다른 채널에 이렇게 출연을 하시면서 투자 이야기를 나눠주시니까 아마 저희 한주주TV 구독자분들께서도 우리 수빈쌤 많이 알고 계실 듯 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수빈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또 부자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수빈쌤으로 활동하고 있는 또 이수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또 한주주TV 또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저희 채널에서 나름대로 이제 지어낸 말이 행부 파트너다, 즉 행복한 부자가 되는 그 발걸음에 같이 가는 파트너로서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또 인사이트 최대한 공부해서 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 수빈쌤이 부자티비에서 말씀해주시는 그런 종목들 요즘 정말 좀 뜨겁잖아요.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에 수빈쌤한테 감사하다라고 하는 그런 인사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저 이거 투자해가지고 수익 3배 났어요 막 이런 분들도 최근에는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되게 기쁘시겠어요, 그럴 때.
네. 너무 감사하고 사실 뿌듯하기보다는 보람되는 것 같아요.
네.
내가 이 일을 하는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지 라고 하면서 하는데, 사실 제가 잘해서 그렇게 결과가 나왔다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더 각자 공부하시고 실제로 투자는 본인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혹시 슬램덩크 아시나요?
잘 알죠.
거기서 이제 명언 중에 하나가 왼손은 거들 뿐이라는.
<laughs> 아, 그게 거기서 나온 말이었구나.
<laughs> 네.
<laughs> 네.
저는 그저 거들 뿐, 실질적으로 슛을 해서 골인을 하신 건 여러분들의 오른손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저 저의 할 일을 했고 여러분들 축하드린다라는 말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 수빈쌤을 만나뵈면서 근데 이만큼 뭔가를 가져오신 거예요. 자료를 이만큼 가져오신 거예요. 그래서 아, 저 뭐지? 이면지인가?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 한주주 TV를 준비를 하시면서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또 준비를 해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유익하고 알짜배기 이렇게 정보를 전달을 해주시기 위해서 준비 정말 많이 하셨으니까 이렇게 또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 수빈쌤께서 요즘에 굉장히 많은 AI 구조적 성장주 이런 것들 많이 이렇게 발굴해가지고 알려주시는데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가장 큰 관심을 두고 이렇게 보시는 섹터나 종목 그 유형이 있으신가요?
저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좀 최근 시장 바라보고 있는데, 일단은 장기적인 관점이냐 단기적인 관점이냐 그 차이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장기적인 관점으로서는 저는 작년부터 가장 이게 정말 큰 기회다, 이거야말로 내가 진짜 부자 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탈세계화에 따라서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국내 또 주식들, 대표적으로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 게 신입가방반이고요.
네. 오, 새로운 게 나왔네요.
<laughs> 요거는 제가 이제 다른 채널에 나가서도 많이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근데 이미 어느 정도는 많이 오르고 있어서 제 나름대로도 지금 시기에 이거를 다시 얘기를 하는 게 조금은 부담이더라고요.
<laughs> 네.
왜냐면 이미 많이 오른 상황에서 괜히 이거를 또 보고 따라 사셨다가 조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차라리 새롭게 또 구조적인 성장으로 향해 가고 있는 산업들 이제 많이 얘기해드리고 있는 게 대표적으로 로봇, AI, 그 다음으로는 OLED 디스플레이, 그 다음으로는 우주항공.
오. 네.
네, 요 정도? 일단은 장기적으로 굉장히 제가 좋게 보고 있는 산업군이고요.
AI, 로봇, OLED, 우주항공.
우주항공. 네.
근데 여기서 OLED가 딱 이렇게 좀 뭔가 다른 느낌이 있어요.
그쵸.
예.
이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뭔 디스플레이냐, 그거 중국한테 밀린 지 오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거 다 바닥에 기고 있다.
오, 약간 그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기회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같은 맥락으로 조선주도 되게 좋게 보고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 그러니까 심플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이게 구조적인 성장주라는 개념이 다른 게 없거든요.
네.
되게 심플하게 생각했을 때 침투율이 얼마나 높아질 수 있느냐, 이 산업 내에서 그건데, 지금 이 디스플레이 산업 내에서 기존의 LCD 쓰던 이제 모델들에서 점차 OLED로 전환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참 좋은데, 근데 중요한 건 또 뭐냐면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지 않았던 디바이스 모델들에서 새롭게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더라 라는 모델도 있었고, 디스플레이에서 경쟁 구도가 이제 중국과 우리나라가 대표적으로 경쟁 구도였는데, 중요한 건 이 디스플레이를 수요하는 업체들, 국가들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의 탈세계화 국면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로 이제 북미 쪽과 유럽 쪽이 중국 거를 안 쓰려고 하는,
예. 지정학적 이슈 고려하셨군요.
네. 그래서 탈중국에 대한 모멘텀을 우리나라가 분명 받을 수 있겠구나. 사실 2차 전지도 그렇잖아요.
네.
작년부터 굉장히 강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게 이미 성장하고 있었던 국면에서 미국과 유럽이 이 전기차 산업을 더 확장시키려고 하는데 중요한 건 탈중국화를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물론 일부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서 조금은 허용하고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가려고 하는 방향성 자체가 우리나라가 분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들을 계속 땡겨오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조선뿐만 아니라 저는 OLED 디스플레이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네요. 그런 생각을 안 했네요. 중국이 워낙 압도적으로 OLED나 LCD 쪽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쪽은 좀 소외되지 않았나 생각했는데 지금의 이런 정세에서는 의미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의 그 시대를 우리가 생각하고 투자를 한다면 이런 것들이 눈에 잘 안 보이거든요.
네. 맞아요.
왜냐면 라떼는 말이야 라는 이제 관점이거든요. 아, 그거 돈 안 돼.
불과 5년 전만 해도, 예.
그거 돈 안 돼. 뭐 그 난리나. 그거 투자해서 내가 돈 잃어봤어. 근데 앞으로는 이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상대적으로 조금 비교적 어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오히려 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주식 투자를 한 경험은 10년이 넘긴 한데, 저는 웬만하면은 그 과거 사례로 지금에 대입하려고 하는 관점을 저는 웬만하면 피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과거는 과거고 투자는 미래를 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가 더 중요하다. 현재로서 변화되는 시대에 맞춰서 발빠르게 우리도 이 전략을 수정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특히 OLED가 또 중요한 게, OLED는 패널에서 크게 두 가지 분류로 지을 수가 있어요. 크기의 종류에 따라서 중소형과 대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중소형에서 이 패널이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스마트폰이거든요.
네.
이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업체가 애플이잖아요.
애플이죠.
그렇죠? 근데 이 애플이 기존의 LCD에서 OLED로 전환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와줬는데, 그것만으로도 한 차례 주가가 많이 올랐었어요.
네.
2017, 18년도 때. 근데 그 애플이, 이 중소형 디바이스의 가장 큰 고객사인 애플이 이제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아이패드, 맥북에까지도 앞으로는 2026년까지 OLED를 탑재하겠다.
네.
이 자체가 저는 아, 이제는 침투율이 높아지겠구나.
네.
왜냐하면 애플이 하면은 다른 디바이스 업체들도 따라가거든요.
예.
그래서 아, 구조적인 성장기로 타는구나. 네,
근데 그 제품을 중국 거를 쓸 가능성은 좀 더 낮아지고 있으니까.
그쵸. 실제로 그나마 OLED에 있어서 기술 경쟁을 펼치고 있는 중국 업체가 BOE라는 업체인데, 최근에 이번 하반기죠.
예. 네.
애플이 아이폰 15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 BOE의 채택률을 점점 낮추고 있어요.
예. 오, 그러면 그 반사 이익을 우리나라의 어떤 기업이 가져가겠네요?
그쵸. 그 반사 수혜를 대표적으로 LG 디스플레이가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
LG 디스플레이가. 오, 저 LG 디스플레이가 되게 안 좋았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좀 그런 걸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를 너무 이유를 딱 명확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앞으로 좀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앞서서 AI나 로봇이나 그리고 항공우주 쪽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 부분도 간단하게 언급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일단은 로봇이랑 AI를 하나로만 그냥 심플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이 역시도 구조적 성장주에 대한 모멘텀을 띈다라는 게 결국 얼마나 침투율을 높일 것이느냐, 얼마나 쓰임새가 다양해질 것이느냐인데, 로봇 AI의 궁극적인 목표가 바로 인간을 대체하는 용도거든요.
네. 네.
근데 처음에는 인간이 되게 불편해하고, 이거를 굳이 내가 해야 돼? 아, 이걸 누가 좀 대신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단순 반복 업무들, 이런 거 위주로 로봇 AI가 해왔었는데, 점점 이게 인간이 할 수 없는 영역에까지도 좀 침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수술용 로봇 시장도 그렇고, 그러니까 로봇과 AI가 이미 인간의 영역을 좀 뛰어넘기 시작했고, 우리의 영역에 이미 좀 침투를 하고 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걸 제가 어디서 느꼈냐면, 올해 상반기 때 AI를 한창 공부하고 있는데 갑자기 보험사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 예.
보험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왜 전화가 왔냐 봤더니 보험이 만기가 된대요.
어.
근데 목소리가 이상한 거예요. 알고 봤더니 AI더라고요. 그래서 뭐 누구누구 고객님 엄청 말을 잘 뭐 유하게 하는데 심지어는 저랑 대화를 하고 있어요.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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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요. 어머.
본인 확인 절차를 위해서 뭐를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B 하는데 딱 말하고 끝나고 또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저랑 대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야, 이 정도 수준이면 이미 콜센터 직원들 다 잘렸겠는데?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오, 많이 대체됐겠네요.
네.
너무 신기하네요.
그리고 로봇도 마찬가지죠. 사실 이미 제조 공장에 일하는 사람들을 로봇이 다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음. 맞아요. 저는 이제 삼성전자 반도체 쪽에 있었으니까 거기에는 이제 로봇이 굉장히 많은 곳이잖아요.
음, 맞아요.
라인에. 거기서 원래는 이제 그것들을 막 짊어지고 이 랏을 들고 이동하는 그 여직원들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이제 그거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여사원들을 채용을 해서 그런 라인으로 배치를 하는데 그런 것들의 채용이 정말 많이 줄었어요.
음, 음, 음.
로봇 투입으로 인해서.
심지어 삼성전자는 2030년까지 무인화 공장 한다라는 또 발표도 있었었고, 요즘에는 진짜 물류창고도 로봇이 엄청 많아졌거든요.
네. 예. 음. 음.
자율적으로 로봇이 그 물류들을 왔다 갔다 배달시키고, 그다음에 또 정리하고 진열하고 또 분류하고 이런 것들 다 로봇이 하니까 이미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기 시작했고 이 속도가 가팔라지고, 그리고 이 또한 사실 탈세계화 수혜거든요.
음. 오.
탈세계화라는 게 궁극적으로 세계가 쪼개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미국 진영과 이제 중국 진영으로 쪼개지는데, 기존에 중국이 전 세계 공장의 역할을 했었잖아요.
음. 예.
근데 코로나 이후로 여기에 대한 불신이 생겨버렸죠. 야, 중국이 저렇게 코로나가 터져버리니까 우리가 지금 공장이 다 셧다운 돼버리네?
음. 음.
우리 지금 당장 물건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공장이 가동이 안 되네? 이게 난리가 났다.
음.
야, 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공장을 그냥 우리나라로 다시 설립해서 사람들 데리고 오자. 일자리도 창출하고, 이게 이제 리쇼어링 정책이었는데, 요게 탈세계화 때문에, 즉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더 빨라지고 강해졌죠.
아. 네.
야, 안 되겠다. 쟤네들이랑 이제 우리 안 놀아. 아, 우리나라에 빨리 지어.
음.
지금 우리나라 경기도 안 좋아. 일자리 창출해야 돼. 더 지어, 더 지어.
음.
이러고 있는데 좋다 이거예요. 공장 많이 지으면 좋죠. 근데 거기서 누가 일합니까?
인건비가 너무 비싸잖아요, 미국은.
네, 맞아요.
음.
특히 이제 유럽, 북미 선진국에서는 인건비가 너무 비싸요.
음. 네. 그러니까.
가뜩이나 최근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더 비싸졌죠.
음.
심지어는 인력도 없어요. 왜냐하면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음. 네. 사람 구하기도 힘들어.
네. 그리고 요즘 이제 저도 젊은 편에 속하지만 젊은 친구들이 노동을 안 하려고 해요.
네.
몸을 안 쓰려고 합니다.
네.
머리를 쓰려고 하지.
어.
아, 저런 거 로봇 시켜요. <laughs> 이래버리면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러모로 참 로봇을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선택이 아니라 이제 좀 필수로 사야 되는 구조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로봇 역시도 구조적인 성장, AI 역시도 구조적인 성장으로 좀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네요. 그게 이제 과거에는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지금 이제 코로나를 거치면서 눈에 너무 보이는 거죠.
음, 그렇죠.
테슬라도 그 공장을 로봇으로 대체하고 있는 흐름에 굉장히 또 빠르게 동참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고, 네, 그런 것들 또 AI도 최근에 뭐 오픈 AI 이런 우리 쓰고 있는 바드라든지 챗GPT, 그거 진짜 어마어마한 이 변혁을 일으켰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다가오니까 위기의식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투자의 기회도 발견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챗GPT. 네. 음, 음, 음.